기업 투자의 첫걸음은 그 기업에 대한 역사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원준은 2차전지 양극재 업체로 소성로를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의 투자설명서의 경영활동 페이지를 본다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스코와 에코프로 비엠뿐만 아니라 삼성전기, LG화학 등 다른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SK그룹이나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계약 체결 공시를 모두 확인하는 세밀함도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ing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경영활동 분석을 통한 투자법 원준편입니다. 기업 투자의 첫걸음은 그 기업에 대한 역사를 아는 것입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상세하게 나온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의 해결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원준은 2차전지 양극재 업체로 소성로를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원준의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간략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상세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것은 어느 회사에 납품하는지입니다. 회사 홈페이지 상에서는 포스코와 에코프로비엠에 납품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의 투자설명서의 경영활동 페이지를 본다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스코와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삼성전기, LG화학 등 다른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한 이후에는 사업보고서의 회사 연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나 삼성전기, LG화학, 에코프로비엠 등은 연혁에 표기되어 있지만 SK그룹이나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계약 체결 공시를 모두 확인하는 세밀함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정보 등을 통해 미래의 매출 성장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2차전지뿐만 아니라 MLCC 시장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원준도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영활동 분석을 통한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